일 번 문제. 일 번 문제는 십구 년 이 회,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유별을 달리하는 위험물은 동일한 저장소에 저장하지 아니하여야 한다. 다만 옥내 저장소 또는 옥외 저장소에 있어서 일 미터 이상 간격을 두는 등 적절한 조치를 한 경우에는 저장 가능할 때, 다음 보기에서 옥내 저장소 또는 옥외 저장소에 동일한 실에 저장할 수 있는 유별을 바르게 연결하시오. 첫 번째로 제일 류 위험물 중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과 제오 류 위험물인 유기과산화물은 여기에 속하지 않으므로 동일한 실에 저장할 수 없고, 두 번째로 제일 류 위험물인 질산염류와 제육 류 위험물인 과염소산은 여기에 속하기 때문에 저, 동일한 실에 저장할 수 있고, 세 번째로 제삼 류 위험물 중 자연발화성 물질인 황린과 제일 류 위험물은 여기에 속하기 때문에 동일한 실에 저장할 수 있고, 네 번째로 제이 류 위험물인 인화성 고체와 제사 류 위험물인 제일 석유류는 여기에 속하므로 저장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제이 류 위험물인 황과 제사 류 위험물은 어디에도 속하지 않으므로 동일한 실에 저장할 수 없으므로 답은 이 번, 삼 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십육 년 사 회, 이십 년 삼 회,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의 동식물 유류를 아이오딘 값에 따라 건성유, 반건성유, 불건성유로 분류하시오. 첫 번째로 동류는 여기에 속하므로 건성유이고, 두 번째로 아마인유도 여기에 속하므로 건성유, 세 번째로 피마자유는 여기에 속하기 때문에 불건성유이고, 네 번째로 면실유는 여기에 속하기 때문에 반건성유, 다섯 번째로 야자유는 여기에 속하므로 불건성유, 마지막으로 올리브유도 여기에 속하므로 불건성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내용들은 시험에 매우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전체적으로 암기를 하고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는 십칠 년 일 회, 십구 년 사 회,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의 위험물 중 인화점이 낮은 것부터 높은 순으로 작성하시오. 첫 번째로 초산에틸은 인화점이 마이너스 삼 도로 가장 인화점이 낮고, 두 번째로는 메틸알코올 십일 도로 그 다음, 다음으로 나이트로벤젠은 인화점이 팔십팔 도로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에틸렌글리콜은 인화점이 백이십 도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순서는 초산에틸, 메틸알코올, 나이트로벤젠, 에틸렌글리콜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는 이십 년 삼 회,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에서 각 소화설비에 대하여 적응성이 있는 위험물을 모두 고르시오. 단, 없으면 없음이라 표기하시오. 첫 번째로 불활성 가스 소화설비는 여기에 속하기 때문에 전기설비, 그리고 제이류 위험물 중 인화성 고체, 제사류 위험물에 적응성이 있으므로 이 번, 사 번이 답이 되겠고, 다음으로 옥내 또는 옥외 소화전 설비는 건축물, 그 밖의 공작물, 제일류 중 그 밖의 것, 제이류 위험물 중 인화성 고체와 그 밖의 것, 제삼류 위험물 중 그 밖의 것, 그리고 제오류, 제육류 위험물의 적응성이 있으므로 답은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은 아니고 오 번, 육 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소화 설비는 여기에 속하므로 건축물, 그 밖의 공작물, 제일류 위험물 중 그 밖의 것, 제이류 위험물 중 인화성 고체와 그 밖의 것, 제삼류 위험물 중 그 밖의 것, 그리고 제사류, 오류, 육류 위험물의 적응성이 있으므로 답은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는 십오 년 이 회, 이십 년 이 회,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표준 상태에서 삼십이 그램의 탄화칼슘이 물과 반응하여 생성되는 기체가 완전 연소하기 위해 필요한 산소의 부피를 구하시오. 해당 문제를 풀려면 탄화칼슘과 물의 반응식도 알아야 하고 생성되는 기체의 완전 연소 반응식도 알아야 합니다. 먼저 탄화칼슘 씨에이씨투의 분자량을 구하기 위해 칼슘 씨에이는 원자번호 이십 번이므로 원자번호 짝수의 원자량 공식인 원자번호 곱하기 이를 통해 이십 곱하기 이인 사십인 것을 알 수 있고, 탄소는 소율립의 붕탄 원자번호가 육 번이기 때문에 원자번호 짝수의 원자량 공식인 원자번호 곱하기 이를 통해 육 곱하기 이, 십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칼슘이 한 개 있으므로 사십 더하기 탄소가 두 개 있으므로 십이 곱하기 이를 해주면 탄화칼슘의 분자량은 육십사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탄화칼슘과 물의 반응식은 일 몰의 탄화칼슘이 이 몰의 물과 반응하여 일 몰의 수산화칼슘과 일 몰의 아세틸렌이 생성되는데, 여기서 수산화칼슘은 고체이므로 생성되는 기체는 아세틸렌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몰의 탄화칼슘이 반응하면 일 몰의 아세틸렌이 생성되고 일 몰의 탄화칼슘이 육십사 그램이니 삼십이 그램이면 영 점 오 몰의 탄화칼슘이 반응하면 영 점 오 몰의 아세틸렌이 생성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생성기체인 아세틸렌의 완전 연소 반응식은 이 몰의 아세틸렌과 오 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사 몰의 이산화탄소와 이 몰의 수증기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이러한 아세틸렌처럼 씨엑스에이치와이 화학식, 즉 탄화수소계의 연소 반응식의 생성물은 무조건 이산화탄소와 수증기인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 이, 이때 이 몰의 아세틸렌이 반응하면 필요한 산소의 몰수는 오 몰이기 때문에 위에서 생성된 아세틸렌은 영 점 오 몰이라고 나와 있으니 이거를 영 점 오 몰로 맞추려면 사분의 일을 곱해주고 여기도 사분의 일로 곱해주면 사분의 오, 즉 일 점 이오 몰의 산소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문의 표준 상태라고 나와 있으므로 표준 상태에서 일 몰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이기 때문에 기체의 부피 공식인 이십이 점 사 곱하기 몰수 일 점 이오 몰을 대입해주면 산소의 부피는 이십팔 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는 이십 년 일 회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처럼 옥내 저장소에 옥내 소화전 설비를 설치할 때 필요한 수원의 수량을 각각 구하시오. 먼저 지문에서 옥내 소화전 설비 수원의 수량을 구하라고 하였으니 해당 식을 이용하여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층 이상으로 설치된 것들은 소화전이 가장 많이 설치된 층의 기준으로 계산하면 되겠고, 그러면 일 층에 한 개, 이 층에 세 개면 이 층에 있는 세 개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해당 공식에 삼을 대입하여 이십삼 점 사 세제곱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는 일 층에 한 개, 이 층에 여섯 개이면 이 층에 여섯 개를 기준으로 해당 공식에 육을 대입하면 될 것 같지만 법규에서 설치 개수가 다섯 개 이상인 경우에는 다섯 개라고 하였으니 육이 아닌 오를 곱하여 수원의 수량은 삼십구 세제곱미터 이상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문제는 법규 문제이기 때문에 해당 이상을 누락하게 되면 영 점 처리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는 십오 년 사 회부터 이십사 년 이 회 총 십 년간 여섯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매우 높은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지정수량 열 배 초과인 다음 위험물과 혼재 불가능한 위험물은 몇 류 위험물인지 각각 쓰시오.
먼저 제일 류 위험물은 이 류, 삼 류, 사 류, 오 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하고 이 류 위험물은 일 류, 삼 류, 육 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하고 제삼 류 위험물은 일 류, 이 류, 오 류, 육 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하고 제사 류 위험물은 일 류, 육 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하고 마지막으로 제오 류 위험물은 일 류, 삼 류, 육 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답은 이렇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에 해당 표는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전체적으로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는 이십 년 사회, 이십삼 년 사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에서 나트륨 화재 시 사용하는 소화설비를 모두 고르시오. 먼저 나트륨은 제삼 류 위험물 중 금속 물질이고 해당 위험물에 사용하는 소화설비는 첫 번째로 탄산수소 염류 등 분말 소화설비, 두 번째로는 건조사, 세 번째로는 팽창질석 또는 팽창진주암이 되므로 답은 팽창질석과 건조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는 십팔 년 사회, 이십삼 년 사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제사 류 위험물인 아세톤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먼저 아세톤의 시성식은 씨에이치 쓰리, 씨오 씨에이치 쓰리가 되겠고 품명은 제사 류 위험물 중 제일 석유류, 지정수량은 수용성이므로 사백 리터가 되겠고 아세톤의 증기 비중을 구하기 위해 아세톤의 분자량은 수소 원자량 일, 탄소 원자량 십이, 산소 원자량 십육을 안 상태에서 탄소가 한 개 있으므로 십이 더하기 산소가 세 개, 수소가 세 개 있으므로 일 곱하기 삼 더하기 탄소, 산소가 한 개씩 있으므로 십이 더하기 육 더하기 탄소 C가 한 개 있으므로 십이 더하기 마지막으로 수소 H가 세 개 있으므로 일 곱하기 삼을 해주면 분자량은 오십팔이 나와 대입해주면 이가 되겠습니다. 십 번 문제. 십 번 문제는 십구 년 사회, 이십삼 년 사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의 위험물의 연소 방식을 분류하시오. 첫 번째로 나트륨은 금속분에 속하므로 표면 연소가 되겠고, 두 번째로 티엔티는 제오 류 위험물에 속하기 때문에 자기연소, 삼 번의 에탄올은 제사 류 위험물이므로 증발연소, 사 번의 금속분은 여기에 속하므로 표면연소, 오 번의 다이에틸 에터는 제사 류 위험물 중 특수인화물이기 때문에 증발연소, 마지막으로 피크린산 티엠피는 제오 류 위험물이기 때문에 자기연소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표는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전체적으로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십일 번 문제. 십일 번 문제는 이십 년 이 회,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위험물들의 열분해 반응식을 각각 쓰시오. 첫 번째로 아염소산 나트륨의 열분해 반응식은 일 몰의 아염소산 나트륨이 분해하여 일 몰의 염화나트륨과 일 몰의 산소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두 번째로 염소산 나트륨 열분해 반응식은 이 몰의 염소산 나트륨이 분해하여 이 몰의 염화나트륨과 삼 몰의 산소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과염소산 나트륨 열분해 반응식은 일 몰의 과염소산 나트륨이 분해하여 일 몰의 염화나트륨과 이 몰의 산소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십이 번 문제는 이십 년 이 회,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농도가 삼십육 중량 퍼센트 미만일 경우 위험물에서 제외되는 제육류 위험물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해당 위험물은 과산화수소가 되겠고, 과산화수소의 열 분해 반응식은 일, 이 몰의 과산화수소가 분해하여 이 몰의 수증기와 일 몰의 산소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두 번째로 과산화수소를 운반하는 경우 운반용기 외부에 표시하여야 할 주의사항은 과산화수소는 제육류 위험물이기 때문에 여기에 속하므로 가연물 접촉주의가 되겠고, 과산화수소 위험등급은 모든 제육류 위험물의 위험등급은 일이기 때문에 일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위험물의 운반용기 외부 표시사항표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꼭 전체적으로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십삼 번 문제. 십삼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의 위험물들이 연소할 때 생성되는 물질을 화학식으로 쓰시오. 단, 없으면 없음이라 표기하시오. 첫 번째로 질산칼륨은 제일류 위험물 중 질산염류로 분해 반응은 하지만 연소 반응은 하지 않아 없음이고, 두 번째로 과염소산은 제육류 위험물로 분해 반응은 하지만 연소 반응을 하지 않아 없음이고, 세 번째로 마그네슘은 이 몰의 마그네슘과 일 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이 몰의 산화 마그네슘을 생성하기 때문에 화학식은 엠지오가 되겠고, 네 번째로 황의 연소 반응식은 일 몰의 황과 일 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일 몰의 아황산 가스를 생성하기 때문에 에스오투가 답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황린은 일 몰의 황린과 오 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이 몰의 오산화인이 생성되기 때문에 답은 피투 오포가 오 파이브가 되겠습니다. 십사 번 문제. 십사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제사류 위험물인 아세트알데하이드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 산화할 경우 생성되는 물질의 명칭은 아세트산이 되겠고, 아세트산의 완전 연소 반응식은 일 몰의 아세트산과 이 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이 몰의 이산화탄소와 이 몰의 수증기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아세트알데하이드가 환원할 경우 생성되는 물질의 명칭은 에틸알코올이 되겠고, 에틸알코올의 완전 연소 반응식은 일 몰의 에틸알코올과 삼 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이 몰의 이산화탄소와 삼 몰의 수증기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 십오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할로젠 소화약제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 할로젠 화합물 소화설비의 소화약제 종류 세 가지는 첫 번째로는 하론 이사공이, 두 번째로는 하론 일이일일, 세 번째로는 하론 일삼공일, 그리고 나머지 쭈르르륵 있고, 두 번째로 제이류 위험물 중 인화성 고체를 저장하는 저장소에 전역 방출 방식으로 설치할 경우 유효한 소화, 소화약제는 여기에 속하기 때문에 하론 이사공이, 하론 일이일일, 하론 일삼공일 중 한 가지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동식 할로젠 화합물 소화 설비를 사용할 경우 사용 가능한 소화약제 세 가지도 마찬가지로 하론 이사공이, 일이일일, 일삼공일이므로 해당 세 가지는 꼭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십육 번 문제. 십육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위험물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로켓 추진제의 원료 분자량 삼십이, 고온에서 공기와 반응하여 암모니아 생성, 과산화수소와 격렬히 반응, 무색의 인화성 액체로 물과 알코올에 녹는 것은 하이드라진이 되겠고, 하이드라진의 품명은 제이석유류, 명칭은 하이드라진, 화학식은 엔 투 에이치 포가 되겠고, 하이드라진 완전 연소 반응식 첫 번째로는 일 몰의 하이드라진과 일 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일 몰의 질소와 이 몰의 수증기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두 번째로 일 몰의 하이드라진과 삼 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이 몰의 이산화질소와 이 몰의 수증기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 십칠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제사류 위험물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지정수량 오십 리터, 증기비중 이 점 육이, 물보다 무겁고 비중이 크고 비용성으로, 비수용성으로 수조 속에 보관하는 것은 이황화탄소가 되겠고, 첫 번째로 이황화탄소의 화학식은 씨에스투, 두 번째로 이황화탄소의 완전 연소 반응식은 일 몰의 이황화탄소와 삼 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일 몰의 이산화탄소와 이 몰의 이산화, 이산화황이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다음 보기의 내용 중 틀린 부분에 대해 알맞게 수정하시오. 단 없으면 없음이라 표기하시오는 해당 조건에 의해 보유공지, 통기관 및 자동 계량장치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두 개는 맞는 내용, 이번에 보유공지는 있어야 한다는 틀린 내용으로 보유공지도 없어도 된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 십팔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는 주유 취급소에 대한 내용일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첫 번째로 옥내 주유 취급소에 수소충전 설비를 설치할 수 있다는 틀린 내용으로 옥내 주유 취급소 외의 주유 취급소에 수소충전 설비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옥내 주유 취급소는 건축물 내에만 설치하는 것만 해당한다는 틀린 내용으로 해당 개념과 해당 개념에 의해 옥내 주유 취급소는 실외에 설치하더라도 니은의 조건에 충족하면 옥내 주유 취급소가 되므로 건축물 내에만 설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로 셀프형 고정 주유 설비를 일반 주유 설비로 변경할 경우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틀린 내용으로 셀프용이 아닌 고정 주유 설비를 셀프용 고정 주유 설비로 변경하는 경우 제조소 등 변경, 변경 허가를 받아야 한다가 맞겠고, 마지막으로 태양광 패널은 옥상이나 캐노피 위에 설치해야 한다는 옳은 내용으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 십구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제오류 위험물인 하이드록실아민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 하이드록실아민 일 톤을 취급하는 제조소의 경우 학교와의 안전거리를 계산 과정과 함께 쓰시오. 안전거리 공식은 이렇게 되므로 N인 지정수량의 배수를 구해줍니다. 그러면은 하이드록실아민의 지정수량 백 킬로그램 대입, 저장수량은 일 톤인 천 킬로그램을 대입해주면 열 배가 나와 십을 여기에 대입하면 백십 점 공구 미터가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로 하이드록실아민을 취급하는 제조소 주위에 설치해야 하는 토재의 경사면의 경사도는 육십 도 미만으로 하여야 하고, 마지막으로 하이드록실아민을 취급하는 제조소에 설치해야 하는 주의사항 표지의 바탕색과 문자색을 쓰시오. 먼저 하이드록실아민은 제오류 위험물로 화기엄금, 화기엄금은 적색 바탕에 백색 문자로 해야 합니다.
이십 번 문제. 이십 번 문제는 이십삼 년 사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오 개 탱크 저장소의 설치 허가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 오 개 탱크 저장소의 용량이 오십만 리터일 때 해당 제조소 등의 설치 허가 순서에 대한 다음 보기의 내용을 보고 알맞은 순서대로 괄호 안에 넣으시오. 먼저 제조소 등의 설치 허가 순서 첫 번째로는 기술 검토를 하고, 두 번째로는 설치 허가를 하고, 세 번째로는 탱크 안전 성능 검사, 네 번째로는 완공 검사, 마지막으로는 완공 검사 합격 확인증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술 검토를 위탁받아 수행하는 기관의 명칭은 한국소방산업기술원이고, 마지막으로 기술 검토를 신청할 경우 확인해야 할 사항은 위험물 탱크의 기초, 지반, 탱크 본체 및 소화설비에 관한 사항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 회 위험물산업기사 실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